일단 정말 어릴 적부터 골프 칠 때부터 타이거 우즈가 PGA 투어에서 우승하는 걸 보면서 나도 정말 저기 가서 우승하고 싶다고 정말 생각했고 꿈꿔왔었는데 이렇게 꿈이 이루어지게 돼서 너무 지금 행복합니다.
네, 그리고 우승 확정이 되셨을 때 제일 생각나는 분이 있었나요?
정말 정신이 없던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일단은 끝날 때까지 모르니까 어쨌든 다 경기 다 마치고 나서 가족들도 그때 보이고 와이프도 보이고 아들도 보이고 또 친구들도 보이고 아는 형들도 보이고 해서 그때서야 좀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158번 대회 출전만에 우승을 하셨는데 그동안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면 어떤
처음 투어에 들어와서 적응하는 게 정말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시합마다 여행 다니는 게 힘들기 때문에 미국 땅이 넓어서 그런 점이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번 우승으로 그거에 대해서 보상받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우승은 어떻게 celebrate 할 예정이신가요?
일단 다음 주에 또 PGA 챔피언십을 해야 되고 또 월요일부터 주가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파티를 하고 내일 아침에 6시에 또 트레이너랑 운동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또 아침에 운동하고 또 비행기 타고 바로 이동할 예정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카메라 보시고 한국 팬들한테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떤 얘기예요?
그냥 팬들한테 감사의 메시지.
네, 안녕하세요. 강성훈 프로입니다. 정말 이제 한국은 새벽일 텐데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피곤하실 텐데 많이 해주셔서 정말 힘이 많이 돼서 좋은 모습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올해 한국 선수 처음으로 우승 물꼬를 텄으니까 또 한국 선수들이 올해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